네, 안녕하세요. 휴닛로보틱스 대표 이상민입니다. 네, 저희는 휴닛 로봇암이라는 모듈형 인공지능 로봇을 만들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end effector를 모듈화해서 장착할 수 있는 형태고, Red Dot Design Award나 CES 혁신상, 뭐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상 같은 제품 혁신과 관련된 상도 많이 수상했고요. 네, 실제로 저희 제품 기능을 보시면 고정밀 로봇팔을 베이스로 인공지능 카메라를 통해서 여러 가지 조금 그 단순한 비전 처리도 가능하고요. NPU가 탑재되어 있어서, 그리고 커스텀 가능한 모듈을 통해서 다양한 모듈을 직접 만들 수도 있고, 레이저 조각이나 3D 프린팅도 가능할 정도로 반복 정밀도가 높고요. 0.05mm 이하의 반복 정밀도를 가지고 있고, 지금은 교육용을 위한 솔루션 비즈니스 모델을 주력으로 하고 있어서 관련해서 그 뭐 pen holder 같은 조금 더 재밌는 모듈들이 있고요. soft gripper나 뭐 다양한 그 교육을 위한 모듈들을 주력으로 양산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뭐 교육 쪽에서는 휴닛랩이라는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통해서 초중고 학생들한테 그 저희 제품을 제공하고 있고요. 뭐 AI training center 같은 것들을 통해서 인공지능이랑 로보틱스 관련된 경험을 조금 더 다양하게 제공하는 쪽으로 그 비즈니스 모델을 통해서 수익을 내고 있고요. 실제로 뭐 저희 이번에 조달청 혁신 제품 지정되면서 뭐 국내에서도 매출 올해 15억 정도 할 것 같고, 해외에 이미 사전 수출 12억 정도 한 게 있어서 휴닛 로봇 8 통해서 25억 이상 매출 지금 달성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뭐 교육청이나 뭐 이런 쪽 통해서 다양한 모델들을 출시해서 교육하고 있습니다. 그 교육뿐만 아니라 저희가 그 푸드로봇 시장으로의 진출도 준비하고 있는데요. 저희 그 푸드로봇 시장이 인건비나 인력 상승으로 인해서 많이 발전하고 있는데, 실제로 뭐 이런 기존의 푸드로봇들은 협동 로봇들 활용해서 하는 솔루션들이 대부분인데요. 저희 로봇 활용하면 훨씬 그 양산화된 로봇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 저희가 그 기술 개발부터 소프트웨어 솔루션이나 아니면 양산까지 전부 다 저희가 컨트롤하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기존의 높은 제조 원가와 큰 사이즈 그리고 낮은 생산 속도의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지금 연구 개발하고 있고요. 2년 정도 연구 개발 기간을 통해서 커피 관련된 솔루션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기본적으로 같이 그 지금 현재 로봇을 활용한 제품들은 실제 가치가 있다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퍼포먼스나 외적인 로봇을 활용한다라는 정도의 마케팅적인 부분에 더 집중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저희는 실제 로봇 바리스타의 가치 있는 부분에 조금 더 집중해서 실제 인건비 2분의 1 이하의 비용이면서 기능적으로 거의 모든 카페에서 생산하는 뭐 일반 라떼라든지 에스프레소를 활용한 것들이라든지 다른 그 음료들을 모두 제조할 수 있고, 그리고 생산성도 시간당 200잔 이상 생산할 수 있으면서 어느 공간에든 테이블 정도, 테이블 2개 정도, 일반적인 책상 2개 정도의 공간이면 어디든지 설치할 수 있는 정도의 형태로의 로봇 바리스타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어쨌든 로봇과 관련된 반복 작업을 하는 것들에 대한 솔루션을 가지고 있어서 LG 사내에서도 그런 반복 작업에 대한 솔루션이 필요하시면 저희 부스로 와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발표 감사합니다.